네, 이번 영상은 그냥 간단하게 킬존 이 Shadow Fall 미션 투, 두 번째 미션에 이제 나름 공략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예, 뭐 일단은 공략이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어떤 식인지, 왜냐면 Shadow Fall의 이제 첫 번째가 이제 프롤로그식이고 이제 두 번째 미션이 본 미션인데 제작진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두 번째 미션이 상당히 맵도 넓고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적은 또 이상한 곳에서 나타나서 플레이어를 공격을 하고 이런 요소 때문에 상당히 불편을 겪는, 예, 유저들이 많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긴 했는데, 어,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거는 그 영상 녹화 자체가 어, 옵션을 좀 잘못 건드렸어요. 예, 옵션을 좀 잘못 건드려 가지고 화질이 좋지 않은 점은 일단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Down the area. There's a smoke column in the distance.
일단 앞부분은 건너뛰고, 예, 앞부분이야 뭐 일자 진행이니까요. 네, 이 지점에서 이제 적이 둘이 있는데
One eight out. Ammunition package acquired.
웬만하면 따라하지 마시고 저렇게 뛰어내리지 마시고, 예, 드론으로 어, 안전하게 제거하고 내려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게 저게 항상 저 위치에 놓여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요. 예, 그리고 이 위치에서 이동하는 게 아마 제일 적당할 거예요. 이쪽에 한 명 있는 것도 바로 이렇게 처리 가능하고요. 음, 일단 이동하는 루트 같은 거는 이 영상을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길이 못 찾는 게 아마 제일 크기 때문에 일단 루트를 알려드리고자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추락한 비행정이 있거든요. 네.
Pulsar one eight. I'm at the crash site.
여기서 그냥 이벤트 발생만 되게 하고 바로 이쪽으로 내려와서 아군이랑 합류를 하시면 됩니다.
Three K I A. They've been searched. Looks like they died in the crash.
그러니까 처음 플레이할 때는 이제 괜히 저쪽에 이제 다가가게 되거든요. 예. 그 괜히 싸우게 되는데 다가가지 말고 그냥 바로 이벤트가 뜨면 이쪽으로 와서 이제 합류하고
What's your status? Flat shot out. We couldn't make it to the water. You have the intel?
정보를 확보하시면 됩니다.
Whatever we're doing to get out of here, we better do it fast.
네, 이제 이 부분부터가 이제 약간 어려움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 자, 이제 계속 플레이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Got this.
자, 일단 여기서 건너편으로 건너가야 돼요. 바로 올라갈 길은 없어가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고, 이제 뒤쪽에 보면 이제 저격수가 한 명 있거든요.
Tell the team is secure. The enemy has firepower compromising our exit. Proceed to neutralize. Over.
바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제 저격수가, 예, 보시다시피 이제 순간이동을 하기 때문에
I'm gonna set the charges. Hold your position and stay on comm.
I'll come back for you.
잘 처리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근데 만약에 경우에 따라 달라요. 저도 여러 번 플레이 해봤는데, 네, 지금같이 이렇게 적이 파악을 하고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적이 눈치를 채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저는 일단 적이 눈치를 챘기 때문에 일단 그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섀도우폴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드레날린을 아끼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아드레날린 자체가 음, 죽었을 때 다시 부활하는 요소로도 쓰긴 하지만 플레이 도중에는 일단 체력 회복과 동시에 이제 슬로우 모션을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아드레날린을 아끼지 마세요. 예. 아드레날린이 또 그리고 그렇게 귀한 것도 아니거든요. 많이 나와요, 플레이 하다 보면. 자, 이제 경보기를 해킹으로 끄고 씨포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해킹을 한 다음에 쭉 가다 보시면 앞쪽에서 이제 두 명이 와요. 네, 여기 한 명, 그리고 뒤쪽에 한 명 더 있습니다. 네, 총 두 명이 이쪽에서 걸어오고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대부분이 이제 길을 못 찾는데 이쪽 우측으로 해가지고 절벽을 이제 타고 가시면 됩니다. 진짜 무슨 생각으로 <laughs> 이런 길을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예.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길을 못 찾죠. 자, 절벽을 통해서 계속 전진하시고 여기서 이제 땅이 부서지는데 그냥 간단하게 점프해가지고 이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밑에 이제 두 명이 더 있어요. 예, 뒤, 뒤늦게 이제 두 명이 나오는데 쟤네들은 이제 뭐 나중에 처리하셔도 되고요. 지금 뭐 미리 처리하고 가셔도 돼요. 어차피 나중에 또 싸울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점프 한 번 더 해주시고, 자, 이제 대공포에 폭탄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까지 만약에 들키지 않고 오셨으면 이 위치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저기 한 명 있습니다.
Roger that.
바로 내려 찍으면 되고요. 만약에 어, 얘 Shadow Fall 자체가 인공지능이 달라요. 그 플레이어의 환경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일단 여기 앞에 한 명 있고요. 적이 만약에 이 영상과 같은 위치에 있지 않다 싶으면 예, 일단 밑에 경보기 올리는 명 제거하고 바로 왼쪽으로 돌면 바로 한 명 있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한 명이 더 있어요. 예, 바로 앞에 한 명이 있는데 일단 아드레날린으로 부활을 하고요. 신호기 해킹해 주시고 이제 여기 제거하시면 이제 이 타이밍에 이제 적의 지원군이 세 명이 오거든요. 이쪽으로 돌아가시면 이제 세 명, 네, 내려오죠. 두 명 처리하고 한 명은 이제 반대쪽에 있어요.
반대쪽 건너가셔가지고 바로 처리하고, 그리고 이제 폭탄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인공지능 자체가 섀도우폴이 이제 상황에 플레이어가 어느 위치에 도달했을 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적이 미리 그 위치에서 이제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속도로 이제 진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적의 위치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Pulsar one eight, last charge set.
자, 여기서 레펠로 오고 이제 건너편에 보면 아까 쏴대던 그 두 명 미리 처리해 두시는 게 아마 좀 나을 거예요.
Now, one eight out.
예. 미리 제거를 하시고, 저 신호기 쪽으로 가기보다는 일단 밑에 전선을 따라가시면 여기 경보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경보기를 미리 이제 해킹해가지고 정지시키면 나중에 진행하는데 훨씬 좋겠죠. 그리고 이쪽에 저격수가 이제 두 명이 있어요. 예, 저격수가 총 두 명이 있는데, 자, 순간이동을 하죠. 저격수를 이제 미리 어, 꼭 가는 길에 없으면 나중에 처리하셔도 되는데, 가는 길에 보이면 그래도 처리를 미리 하시는 게 아마 편할 거예요. 그리고 건너편에 이제 다리를 건너가면 두 명이 있습니다. 자, 여기 한 명 있고 뒤쪽에 한 명 더 있어요. 이제 예. 둘이 붙어 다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두 명이 등장한다는 것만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감시탑 가는 길에 경보기 혹시 모르니까 미리 해킹해두고, 예, 지상에 두 명이 있습니다. 지상에 두 명, 그리고 바로 위쪽에 한 명 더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왼쪽에 아드레날린 죽고 오른쪽에서 이제 한 명이 바로 올라와요. 예. 왼쪽에서 이제 무기 약간 채우시고 그리고 가면 되고요. 이제 계단 쪽에서 한 명이 더 올라옵니다. 올라왔죠? 그리고 밑쪽에서도 한 명 더 올라오고요. 적의 숫자만 대략적으로 파악을 해주시면 돼요. 예. 밑쪽에 한 명 더 있죠? 자, 여기서 제가 그냥 지금 바로 지나갔는데 폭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거를 하시고 가셔야 돼요.
I'm working on it.
예. 폭탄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미리 제거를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빠르게 진행을 하느라 그 부분을 놓쳤네요. 폭탄을 제거하시고 이제 여기 올라오셔서 해킹을 한번 더 하시고요.
Chancellor Vasari approved the construction of a further ten thousand armed fortifications along the partition that divides
Pulsar one eight, ready to leave in ten, over.
그리고 이제 바로 태곽 위치로 이동을
building.
You got, you guys copy my last?
하시면 됩니다.
I'm heading to the dropship now. What's your location?
En route now. Be there shortly.
가는 길에 이제 반대쪽 다리 쪽에서 이제 세 명이 와요. 저기. 예, 세 명이 오니까 여기서 커버를 틀자마자 계단에 있죠. 예. 다리 쪽에 있는 세 명을 먼저 제거를 하시면 어이구, 예, 되고요. 아까 처리하지 못했던 저격수가 만약에 처리를 다 하셨다면 모르겠는데 처리 안 하셨다면 이렇게 위쪽으로 좀 돌아가는 게 이제 고지대를 점령해가지고 적의 위치를 파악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밑쪽으로 가시다 보면, 예, 스나이퍼한테, 저격수한테 이제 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해서 아래로 내려가는 게 일단은 안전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일단 위쪽에서 처음에 세 명이 나와요. 세 명이 나오고 위쪽에 이제 수송선이 도착을 하는데 빠르게 뛰어오시면, 예, 밑에 문이 한 번 더 열리거든요. 이게 여러 번 해보긴 했는데 일단은 최대한 빠르게 좀 달려가면 밑에 문이 한 번 더 열려요. 이 점은 제가 확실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여러 번 시도해본 결과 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밑쪽으로 들어가는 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약간 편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밑쪽으로 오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자, 스캐너를 잘 쓰는 게 중요하고요. 일단 드론을 먼저 보내게 되면 어, 헬가스트들이 일단은 드론을 먼저 우선순위로 노리기 때문에 드론을 최대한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 모든 싱글 플레이 미션에선 다 그래요. 그리고 여기서도 샷건을 어, 추-, 물론 개인 취향은 있겠지만 샷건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스캐너를 통해서 적 위치는 계속해서 이제 확인을 해주세요. 어차피 이제 실내로 들어온 순간 이제 길이 좁기 때문에 샷건이 이제 위력을 많이 발휘하고요. 예, 뒤쪽에 가서 수비할 때도 샷건이 매우 큰 위력을 발휘를 합니다. 일단은 들어오는 적이 없을 때까지는 계속 적을 처리를 해주시고요. 스캔 표시가 뜨죠? 이러면 이제 해킹을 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그러니까 레이더는 계속해서 이제 확인을 해주세요. 어차피 이게 좀 습관화가 돼야지 앞으로 다른 미션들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아니 좀 편하실 거예요. 예. 해킹 끝나면 이제 지붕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지붕에서는 이제 헬가스트 지원군이 어, 세 번인가 네 번인가 좀 와요. 예, 총 그 정도 오는데, 그러니까 미리 좀 처리를 해두면 이게 누적되는 거를 좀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되고요. 이제 샷건 자체가 여기서 이제 굉장히 쓸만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어, 어느 정도의 체력, 일단 이게 보통 난이도 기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는 거는 이제 괜찮으니까 될 수 있으면 좀 샷건 플레이를 할 때는 다가가서 이제 한 방에 처리하는 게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예. 물론 드론을 잘 사용하면 맞지 않고도 적한테 가까이 가서 샷건을 쓸 수가 있죠. 자, 자, 한 번 더 오죠? 예. 한 번 더 내려옵니다. 이때 그러니까 면적이 넓고 어차피 계속 붙어서 싸우기 때문에 샷건이 매우 큰 효율을 발휘를 하고요. 자, 이제 한 대가 더 올 겁니다. 맞죠? 그러니까 미리 내리기 전에, 예, 처리를 해주세요. 비행정에서 쏘는 거는 어차피 죽을 정도로 쏘진 않기 때문에 어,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내려오는 헬가스들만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예, 마지막 한 대가 왔죠. 마찬가지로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처리가 끝났고, 예, 미션도 이제 클리어가 됐죠. 이 예, 싱글 미션이 참, 그러니까 뭐 스토리 문제도 있고, 예, 게임성이야 뭐 그냥 평범한데, 일단 Shadow Fall 자체가 기존 넘버링 시리즈가 아니다 보니까 뭐 그 점은 뭐 다르게 봐줄 수도 있겠지만, 어, 일단 맵을 이렇게 좀 무슨 생각을 하는지 형편없게 만들어 놓은 점과, 어, 이제 길 찾기, 아, 뭐 여러가지 요소로 좀 마이너스를 받고는 있죠.
Area sanitized, sir. Dropship secure. Returning to base.
예, 뭐 재밌게 하려고는 하면 근데 재밌게 할 수는 있어요. 뭐 적에게 들키지 않는 그런 플레이라든가 좀 그런 목표를 가지고 하면 물론 재밌게 할 수는 있겠지만, 저도 이 영상을 찍으려고 이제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그 여러 번 시도할 때 그 적들의 패턴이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어, 일종의 어떤 공략 패턴을 만드는 데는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적이 어디서 몇 명이 나오고 어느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좋겠다라고 어, 도움 드릴 수 있을 정도만, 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섀도우폴이 뭐 그렇다고 제가 이거 가지고 뭐 재밌다 재미없다 이게 재미없는 게임이 아니다 라고 뭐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개인 취향이고, 이 Shadow Fall 자체가 기존 킬존 시리즈나 다른 에프피에스 게임들보다 약간 모자라게 나온 건 사실이기 때문에, 예, 솔직히 말해서는 그래픽 말고 다른 건 그렇게 나은 건 없어요. 예. 그렇지만 어쨌든 기왕이면 뭐 번들 세트로 어쩔 수 없이 구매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 구매하신 분들이 그래도 돈이 아깝지 않게 좀 재밌게 플레이를 하셨으면 해, 해요. 예.
모르겠어요. 게릴라가 다음 작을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킬존 사라고 안 붙이는 게 참 다행이죠. 예. 섀도우 폴이라고 이제 어, 잠입에 좀 비중을 둔 작품이기 때문에 나중에 아마 킬존 사를 만들게 된다면 어, 좀 제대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이제 그래픽으로 하는 것보다는 좀 게임성에서 승부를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예. 일단 예, 미션 투 공략 영상은 공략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나중에 또 제가 싱글 플레이에서 좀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느낀다거나 아니면 꼭 킬존이 아니더라도 다른 게임들 영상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